고운말 이해인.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지요. 언어가 그리 많아도 잘 골라 써야만 보석이 됩니다. 우리 오늘도 고운 말로 새롭게 하루를 시작해요. 녹차가 우려내는 은은한 향기로 다른 이를 감싸고 따뜻하게 배려하는 말. 하나의 노래 같고 웃음같이 밝은 말. 서로 먼저 찾아서 건네보아요. 잔디밭에서 찾은 네잎클로버 한 장 건네주듯이. 마음은 그게 아닌데 말이 그만 하는 변명을 자주 하지 않도록 조금만 더 깨어있으면 됩니다. 조금만 더 노력하면 고운 말하는 지혜가 따라옵니다. 삶에 지친 시간들, 상처받은 마음들, 고운 말로 치유하는 우리가 되면 세상 또한 조금씩 고운 빛으로 물들겠지요. 고운 말은 세상에서 가장 좋은 선물이지요.